감사합니다. 이렇게 간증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작년 이맘때 월드비전을 통해서 목사님하고 같이 르완다 봉사활동을 다녀왔었습니다. 르완다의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 그때 보니까 진짜 이건 사람이 사는 게 아니다 싶었습니다. 거기가 바로 지옥이었습니다. 지옥. 모든 것이 그 주방이란 시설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 먹는 것도 없었고 그런 걸 보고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 부모의 손길이 많이 필요한 나이 어린 아이들이 생계 유지를 위해 고사리 손으로 물을 뜨고 먼 길을 이동하는데 같이 동행하며 우리 현재 모습이 얼마나 충족한 삶을 살고 있는데 그 소중함을 모르고 살고 있는지 반성하는 마음이 가지게 되었습니다. 그때 올 때도 그 목사님이 저한테 르완다 갔다 온 소감이 어떠냐고 물어봤습니다. 그때 저는 너무나 호황된 생활을 하고 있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선교활동이라는 건 저는 잘 몰랐었습니다. 그때까지도. 그 르완다 간 것도 선교활동이라고 하면 선교활동이고 잘 모르겠는데 선교활동이라는 걸 한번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. 그 르완다에 갔다 와서. 그래서 이제 바로 그때 몽골 가는데 신청을 했었습니다. 근데 그때 못 갔었습니다. 우리 애기 엄마가 병원에 입원하는 바람에. 그래서 이제 못 가고 내년에는 꼭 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졌고 올해 이제 어디를 갈까 생각을 하다가 몽골보다는 그래도 스리랑카가 좀 낫지 않을까. 좀 아무래도 좀 힘든 쪽으로 택했습니다. 저는. 왜냐하면 가서 고생도 하고 그래야 뭔가 보람을 느낄 것 같고 또 그래야 또 추억에도 남을 것 같고 그래서 스리랑카를 택했습니다. 그 스리랑카 가는데 이제 며칠 동안 몇 번 모임도 있었고 근데 저는 바빠갖고 모임도 못 갔었고 그 이제 대충 그 팀장님 얘기 듣고 그렇게 해갖고 이제 올해 스리랑카도 깼다가 했으면 못 갈 뻔했습니다. 우리 일하시는 분, 그 조집사라는 분이 병원에 입원을 했었어요. 그래서 스리랑카도 포기했었습니다. 전도사님한테 스리랑카 못 간다고 그러니까 좀 기다려보라고. 그래서 내가 내일 답을 준다고 그랬는데 우리 조집사한테, 병원에 있는 조집사한테 전화를 했습니다. 너 나 스리랑카 가래 말을 해. 확실하게 얘기를 해라. 그래야 나 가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냐. 그랬더니 조집사가 다녀오세요 그러더라고. 뭐 뚜렷이 똑바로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. 그래서 나는 그냥 밀어붙였습니다. 요번에는 꼭 가야 되겠다고. 그래서 가게 됐습니다.
스리랑카의 선교에 동참하기까지 개인적으로 진짜 사고사 방해를 많이 했지만 그래도 많은 기도 끝에 좋은 분들과 동행하게 되어 진짜 감사했습니다. 처음입니다. 이런 봉사활동은. 저도 뭐 여태까지 사회생활 이 나이 먹도록 좋은 일 한 번도 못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나마 계속 좋은 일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봉사활동 참여했고, 그래서 이제 스리랑카 가는데도 여기서 새벽 3시에 모여갖고 공항까지 가고 거기 스리랑카 도착하는데 밤 12시에 도착했습니다. 긴 여정이었지만 그래도 재밌었습니다. 같은 동료들끼리 우스갯소리도 하고 농담도 해가면서 비행기 공항에서 기다리는 동안 웃음으로 서로 시간을 보내면서 그렇게 지냈습니다. 그래서 도착하니까 밤 12시인데 깜깜한데 막막하더라고요. 그래도 또 거기는 또 스리랑카는 부활절날 그 테러가 일어났었잖아요. 그래서 조금 가슴속으로 좀 걱정도 됐지만은 그래도 에이, 하나님이 해주시겠지. 믿자. 어차피 믿는 거. 그러고 갔습니다. 그래서 숙소에 가갖고 숙소가 어디 어딘지도 모르고 그냥 그 밤중에 가갖고 2층 교회 그 강당인지 하여튼 숙소인지 거기 가서 잤습니다. 하여튼 자고서 아침에 일어나서 밥을 먹는데 뭐 국수 비슷한 거 주는데 손으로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깜짝 놀랐습니다. 냄새도 나고 카레 비벼 먹으라는데 저는 원래 비행기 타면은 대한항공 밥은 먹는데 동남아 밥은 못 먹겠더라고요. 향내 때문에 못 먹겠더라고요. 그래갖고 저는 웬만하면 공항에서 비행기 내에서는 밥을 안 먹었습니다. 그냥 굶는 게 낫더라고요. 그런데 그 아침 첫날 손으로 그 국수를 먹으라, 국수인지 쌀인지는 몰라도 자주간 국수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비벼서 먹으라는데 아, 이거 어떻게 되는 건가, 이거 큰일 났네 이거. 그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도 먹어보라고 전도사님이 먹어보라고 뭐라고 그래서 먹어봤더니 맛은 좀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첫날 사역을 가갖고 저희들은 어디 돌아다니지도 않았습니다. 첫날부터 올 때까지 사역만 하다 왔어요. 그게 참 좋더라고요. 저는 생각하기에 모든 것을 하나님한테 맡기겠다고 생각하고 그저 하나님 하라는 대로 하고 뭐 열심히 하라면 하고 열심히 놀으라면 놀고 그렇게 생각하고 무작정 대들었습니다. 하라는 대로 하고 우리 저 팀장님 정집사님하고 같이 정집사님 하라면 하고 다 했습니다. 저는 그냥 몸으로만 때우고.
저는 원래 몸으로 잘 뗍니다. 공구리도 잘 치고. 원래 떡집을 하는데 떡도 저는 실제 기술적인 면보다 몸으로 많이 떼면서 일을 하니까요. 그래서 공구리도 치고 뭐 페인트 칠도 다 했습니다. 열심히 했습니다. 진짜 여기 조금 아까 영상 보듯이 열심히 했습니다. 그리고 중간에 이제 어느 날 한번 일을 하다가 중간에 동네 한 바퀴를 도는데 담 너머로 얼굴을 내미는 아이들이 저에게 Yes yes 아멘 아멘 하는 소리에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마치 그 소리는 더위에 지친 저를 응원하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. 아, 이게 봉사라고, 아, 이게 이런 것으로 내 힘이 쓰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마지막 헌당 예배 때 30여 명이 올 거라고 예상했지만 하나님은 저에게 더 큰 감동을 먼저 보여주시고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. 어린아이들, 아이들 하면 한 100여 명이 왔습니다. 그리고 또 그날 또 예수님 믿겠다고 주민 6분이 오셔갖고 아이들하고 같이 와갖고 예수님 믿게 해달라고 와서 그렇게 하는데 진짜 감동적이었습니다. 그 순간 저도 모르게 눈시울이 맺히고 그랬습니다. 그 헌당 예배를 그렇게 하고 나서 다 함께 예배 감동으로 하고 이제 식사 시간을 또 했습니다. 식사 시간인데 저는 진짜 밥 먹을 때 첫 번째부터 끝날 때까지 먹는 게 문제였습니다. 스리랑카에는 정육점이 없어요. 내가 정육점 찾으려고 버스 타고 다니면서도 눈 씻고 봐도 없어요. 그래서 한 번은 슈퍼에 들어갔었습니다. 밖에서 보기에는 굉장히 큰 슈퍼 같은데 들어가니까 우리나라 여기 조그만 구멍가게 같아요. 가니까 냉동고를 뒤져보니까 무슨 치킨도 아니고 닭봉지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무조건 샀어요. 먹는 것도 시원찮고 제가 우리 팀장도 잘 안 먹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샀더니 그게 닭이더라고요. 그래서 또 우리 동료들끼리 닭도리탕도 먹고 백숙도 먹고 그래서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. 여기서 그렇게 먹었으면 맛없었을 거예요. 근데 거기서는 맛있게 먹었습니다. 진짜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또 여기 같이 온 일행들도 진짜 맛있게 먹었다고. 9년 만에 처음으로 백숙을 먹은 데가 우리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. 목사님이. 그래서 또 저도 또 한편으로는 가슴이 뚜렷하고, 아, 이런 게 봉사활동인가 어떤가 몰라도 자주간 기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 무슨 억만금 얻은 것 같은 기분이었고.
다시 이런 기회가 또 온다면은 이 감동을 한 번 더 느끼기 위해 스리랑카에 다시 또 가고 싶습니다. 솔직히 얘기해서요. 가갖고 또 내년에 또 내가 보기에는 봉사활동 할 게 많더라고요. 울타리도 치야 되고. 진짜요? 저는 꼭 갑니다. 내년에. 목사님 보내주십시오. 같이 오늘 제 간증을 들으신 분들 중에서 호감이 가신 분들은 내년에 스리랑카 같이 가면 진짜 재밌을 것입니다. 저를 믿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